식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일국 시대의 희망을 전하는 HJ글로벌 뉴스입니다. 하늘의 뜻을 받아 이어가길 바라시는 참어머님의 그 소중한 뜻을 지키고 있는 천애축승자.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식 이후 참어머님께서는 천애축승자를 하늘 뜻에 맞는 참된 자녀로 성장시키기 위해 세계 순회를 말씀해 주시고 첫 순회지인 중남미 대륙으로 출발하기에 앞서 귀한 말씀을 내려주시는 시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번 주 HJ글로벌 뉴스에서는 천애축승자 가정의 출정과 중남미 순회의 모습을 중심으로 천일국의 희망찬 소식을 식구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밖에도 전 세계 대륙에서 전개된 선교활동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천지인 참 부모님께서 천애축승자 세계순회를 앞두고 출발 오찬을 열어주셨습니다. 이날 오찬은 참가정과 공직자들이 함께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기성 천심원장은 감사기도를 통해 이번 순회가 참 어머님께 기쁨을 봉헌할 수 있는 기간이 되기를 간구했습니다.
온 천지에 가득 채우면서 기다리고 있어 지상의 만민들을 세계 노정을 향해 출발하시는 우리 천의 축성자 우리 신출님 신님에게도 건강과 축복을 함께 주셔서 돌아오는 그 순간까지 매일같이 하늘 앞에 기쁨을 돌리면서 어머님께서 한없이 기뻐할 수 있는 영광의 예물로 봉헌할 수 있는 기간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참 어머님께서는 천심원에서 세계순회 기간 동안 많은 정성을 들여줄 것을 당부하시며 천애축승자 가정에게 축복과 당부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처음 안 나타났는데 아무래도 교수협의회에서 교수가 나타나가지고 모든 걸 도와줘가지고 강의를 했잖아. 이제 세계순회하는 과정 동안 천심원에서 많은 정성을 들여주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상에 있는 동안에 기독교가 통일되고 모든 종교가 통일돼서 홀리 머더가 하나 돼서 세계를 향해서 팔십억 인류를 향해서 하늘 부모님을 모신 인류 한 가족 평화세계로 나갈 수 있어야 돼. 그래서 매일 오늘은 브라질이 복귀됐습니다. 다음 날은 아르헨티나가 복귀됐습니다.
이런 보고를 하늘 부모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러한 각오를 갖고 순회를 잘하고 돌아와라.
이날 오찬은 참가정과 공직자들의 화동의 시간으로 마무리됐으며 문신출, 문신흥 선교사가 천애 축승자로서 사명을 안고 세계를 향해 출정하는 뜻깊은 자리가 됐습니다. 참 부모님께서 걸어오신 섭리 여정을 따라 세계 식구들과 하나 되기 위한 문신출, 문신흥, 천애 축승자의 신남미 대륙순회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약 서른 시간의 비행 끝에 아르헨티나에 도착한 순회단은 김동우 신중남미 대륙회장과 에스페란사 고메스 아르헨티나 협회장을 비롯한 퓨어워터 식구들의 따뜻한 환영을 받았습니다. 십일 일에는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아르헨티나 식구 교육의 중심지로 자리해온 카뉴엘라스 수련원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오전에는 문신출, 문신흥 선교사 신남미 특별순회 예배가 온오프라인으로 열렸습니다. 김동우 신중남미 대륙회장은 천애 축승자를 환영하며 신남미가 천애 축승자와 절대 하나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So from now on, Heavenly South America and the sub-region two will really become one and definitely united with the Shinchul, Jiu, Shinhung missionary, absolutely as one, like we had been absolutely one with Chuma.
¿Sí?
Are you ready?
¿Están listos?
Okay. Thank you so much. Let us welcome with our bottom of heart and our deepest spirit to Shinchul, Jiu, Shinhung missionaries.
이에 문신출 천애 축승자는 지난해 알바니아에서의 활동을 돌아보며 참 부모님의 헌신과 노고를 기억하고 그 마음을 간직하며 앞으로 나아가자고 말했습니다.
And so today, as I come as the uh, 천애축승자 in my uh, world tour that Mother sent, but the thing that I just really want to ask is not from a special position, but just as a fellow brother who's walking down this path, is that we really must always remember the efforts of our elders and of our true parents. And if we never forget this and keep moving forward, one day I believe that we will be able to have that moment where the world can fully embrace our true parents and heavenly parents.
문신흥 천애축승자는 식구들에게 참 부모님과 하늘 부모님이 늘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전하며 큰 위로와 용기를 건넸습니다.
My brothers and sisters, believe that true parent is with us and Heavenly Parent is with us each and every path that we walk. And I hope God blesses your day and the life and all of our generations to come. Thank you.
이들의 간증은 아르헨티나 식구들에게 큰 감동을 전하며 심정의 울림을 안겨주었습니다.
Queríamos eh, agradecerle mucho todo el esfuerzo que está teniendo hasta el momento y realmente todo ese amor que nos transmite a la juventud que viajaron a Corea, eh, ella venir acá a Latinoamérica, e incluso ahora manda, mandar a sus nietos, para nosotros es algo muy precioso y queremos devolverle todo el amor a ella y que ella sepa que toda la juventud argentina la ama muchísimo, la amamos muchísimo.
같은 날 오후에는 아르헨티나의 종교계 지도자들과 초종교 미팅이 진행됐습니다. 세계 문화 및 종교 간 대화 회의 설립자, 유대인 협회 대표, 사이언톨로지 및 종교자유위원회 회장 등 오랜 시간 참부모님의 비전에 공감해온 주요 인사들이 함께했습니다. 문신출, 문신흥 천애축승자는 참부모님의 뜻에 함께해온 각 지도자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종교 지도자들은 천애축승자의 열정과 섭리적 비전에 깊이 공감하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협력해 나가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어진 퓨어워터 집회에서는 제이 회 천일국 찬양대회 대상 수상팀인 루스 알마비다 밴드를 중심으로 식구들의 찬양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박수홍 미래인재처장은 신출, 신흥, 지우, 천애축승자와 한마음 한형제로 하나 되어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의 꿈을 함께 이루어가자고 당부했습니다.
하늘 부모님의 꿈을 이루시기 위해 인류를 위해 살아가고 계신 참 부모님, 특별히 홀리 마더 한을 모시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분을 더 깊이 공부하고 그 삶을 더 깊게 묵상할수록 우리는 참부모의 자녀로서 나 자신의 정체성과 가치를 더 깊이 느끼고 깨닫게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예, 함께 온 우리 신출, 신흥, 지우 선교사는 홀리 마더 한 참어머니를 모시고 하늘 부모님의 꿈을 이루기 위해 한평생을 살아가고자 결단한 우리의 형제들입니다. 우리의 가장 중심이 되어줄 형제들입니다. 여러분, 이들과 함께 한 팀이 되어서 나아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후 제왕나비를 찬양하며 모두가 하나 되어 나가겠다는 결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카뉴엘라스 수련원에서의 모든 일정을 마무리한 후에는 원로 식구부터 청년 식구에 이르기까지 소통하며 교감하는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식구들은 선교사들의 눈빛과 말 속에서 참어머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다고 간증하며 깊은 은혜의 순간을 나눴습니다. 다음 날인 십이일에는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차로 약 두 시간 거리에 위치한 라 칸델라리아 성을 방문했습니다. 유럽풍 건축과 약 이백 헥타르에 이르는 광활한 대지를 자랑하는 이곳은 천구백팔십삼 년 참아버님께서 직접 매입을 지시하시고 평화 통일 교육의 중심지로 축복하신 섭리적 장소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여성연합 및 사회 지도자 세미나, 축복식 등이 진행되며 아르헨티나 교회 역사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됐고 현재는 호텔로 운영되며 많은 이들의 쉼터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문신출, 문신흥 천애축승자의 아르헨티나 일정은 참 부모님의 심정과 섭리를 현장에서 체휼하며 남미 식구들과 심정일치를 이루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천일국 선교 현장의 소식을 모아서 전해드립니다. 천력 사월 십오일 에이치제이 천주천보 수련원 친화비관 일 층에서 제일 회 효정천원 신거점도시 프로젝트 조직위원회 회의가 섭리기관 지도자와 임직원 등 이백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이날 조직위 회의는 김인창 천무원 중앙행정실 정책처장의 개회 선언으로 시작됐습니다. 황보국 신한국협회장은 감사기도를 통해 하늘 부모님을 실체로 모신 홀리마더 한께서 천원궁 입궁식을 통해 열어주신 새 시대와 그 중심에 있는 효정천원이 지닌 가치를 되새기며 희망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청우 중앙행정실장은 말씀을 통해 효정천원이 단순한 주거단지를 넘어 공생, 공영, 공의의 이념을 실천하는 천일국의 모델 도시이자 실제로 하늘 부모님을 모시는 삶의 본보기를 제시하는 거점이 될 것임을 밝혔습니다. 한편 이날 회의에서는 김종관, 이기성, 황보국, 유경득, 유광현, 김인창 조직위원회 위원들에게 위촉장이 수여됐으며 참석자들은 참어머님을 모시고 천무원과 하나 되어 모든 교회, 기관, 기업들이 힘을 모아 신거점 도시 효정천원의 내실화와 정착을 위해 전심전력을 다할 것을 결의했습니다.
아프리카 십칠 개국에서 모인 퓨어워터 구십여 명이 참가한 신아프리카 퓨어워터 웨이브 이십일 일 수련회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수련회는 말씀 교육, 찬양 역사, 문화 교류 활동, 국내 주요 성지 순례 등으로 구성됐으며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의 섭리를 직접 체휼하는 은혜로운 여정으로 마련됐습니다. 특히 천력 사월 십육일에는 천무원 선교국 가지꾸리 마사다테 부국장이 특별 강의를 통해 천일국 선민으로서의 정체성과 사명을 강조했고 질의응답을 통해 참가자들과 깊은 공감을 나눴습니다. 청년들은 퓨어워터로서 참어머님과 하나 되어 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천주평화연합 남북통일운동국민연합 신임 한국회장으로 박영배 회장이 취임했습니다. 타지 아마드 유피에프 세계회장은 영상 축사를 통해 박 회장의 리더십이 한국 사회의 평화와 통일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 전했고, 황보국 신한국협회장은 김영석 수석 부협회장이 대독한 축사를 통해 박영배 회장의 풍부한 현장 경험이 평화운동의 새로운 동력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영석 전 통일부 차관은 참 부모님의 통일 비전을 중심으로 남북 통일을 촉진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박영배 신임 회장은 취임사를 통해 사랑과 진심으로 평화를 실현하겠다는 각오를 밝히며 향후 활동에 대한 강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한국종교협의회 제이십삼 대 이현영 회장의 이임식과 제이십사 대 홍윤종 신임 회장의 취임식이 거행됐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국 종교협의회 만들어 나가는데 더욱 매진해야 할 것입니다.
홍윤종 신임 회장은 취임사를 통해 종교 간의 상호 이해와 존중을 기반으로 평화의 메시지를 전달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를 위해 저는 다음과 같은 목표를 가지고 종교 간에 더욱 깊은 이해, 종교 간에
이현영 전임 회장은 이임사에서 감사의 뜻을 전하며 인생을 물길에 비유해 그간의 소회를 나눴습니다. 이어진 축하 순서에서는 불교, 이슬람교, 개신교 등 각 종단 대표 인사들이 축사를 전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서로 다른 신앙과 전통을 넘어 화합과 상생의 가치를 되새기는 자리가 됐습니다. 전국 성화회장단이 함께한 이박 삼일 워크숍이 효정천원에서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성화회장단과 교구 인솔자들이 함께한 이번 워크숍은 정체성 확립과 공동체 의식 강화를 목표로 다양한 프로그램 속에 개최됐습니다. 개회식에서 김영석 신한국 부협회장은 미래 세대가 퓨어 워터로서 세상을 정화하는 영웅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고, 양건일 미래인재국장은 신앙특강을 통해 참 부모님의 생애와 비전을 나누며 공동체의 중요성을 일깨웠습니다. 효정 카페와 청평호 크루즈 체험을 통해 참가자들은 하늘 부모님의 사랑을 채우라며 심정적으로 더욱 가까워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청파 가정교회에서 오월 온워십 찬양기도회가 우리는 한 형제를 주제로 개최됐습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열린 이번 기도회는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 그리고 육신의 부모님을 떠올리며 가족의 사랑과 신앙을 되새기는 시간으로 마련됐습니다. 황보국 신한국협회장은 예배는 신령과 진리로 드려져야 하며 찬양과 말씀 속에서 하늘 부모님을 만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예배 후에는 어버이날을 기념해 부모 식구들에게 직접 카네이션을 달아드리고 함께 노래를 부르며 부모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따뜻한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네팔 가정연합 본부 평화대사관에서 이공이오 남아시아 천일국 식구 총회 및 지도자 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크리슈나 아디카리 목사가 네팔 협회장 및 남아시아 교구장으로 취임하며 이백여 명의 온오프라인 참석자들과 함께 남아시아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했습니다. 크리슈나 아디카리 협회장은 하늘 부모님과 참어머님의 뜻을 중심으로 네팔의 기반을 다시 세우겠다고 결의를 밝혔습니다. 총회에는 호리마사이치 대륙회장을 비롯해 말릭댐, 야마다 유타카 부대륙회장이 참석했으며 각국 지도자들의 간증과 청년 리더들의 결의 찬양이 이어져 현장을 은혜롭게 물들였습니다. 콩고 민주공화국 킨샤샤 지부에서 축복 신혼부부를 위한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축복가정의 삶을 주제로 특히 사십 일 성별 기간의 중요성과 그 자세에 대해 다뤘습니다.
장 피에르 카디마 대륙회장은 사십 일 성별 기간은 참된 가정을 이루기 위한 거룩한 여정이며 참 부모님을 모델로 삼고 진실한 자세로 이 시간을 보내야 한다고 당부하며 청년들을 격려했습니다. 코트디부아르 가정연합 본부에서 천일성전 입궁 후 첫 공식 일정으로 월례 지도자 회의와 전국연합예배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축복가정 사후관리와 조직 역량 강화가 주요 주제로 다뤄졌습니다. 아돈 마리 북아프리카 교구장은 천무원 및 새로운 조직 체계에 대한 방향을 공유했습니다. 사 일 전국연합예배에서는 아미치아 조셉 사무총장이 참부모님의 은혜에 감사를 전했고 한국 순례 간증이 이어지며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날 예배에서는 여섯 명의 새로운 종족 메시아가 임명됐고 삼십 년 이상 공직에 헌신한 부부들에게는 천일국 공로자 서훈과 참 부모님의 특별 선물이 하사되며 새로운 사명을 다짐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튀르키예 가정연합은 오월 사일부터 새 식구와 게스트들을 위한 정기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참가자들은 각기 다른 성서 구절과 실제 신앙 사례를 바탕으로 한 발표를 들으며 감동과 기쁨을 나눴습니다. 향후 몇 주간은 게스트 친화적인 열린 예배 형식으로 계속될 예정입니다. 하늘이 내려주신 창조 본연의 참사랑과 창조 이상을 계승 발전시켜 나갈 천의 축승자. 신중남미로부터 시작된 이번 세계순회가 하늘의 뜻을 전하는 큰 물결이 되어 통일가의 새 힘과 희망을 퍼뜨리는 귀한 여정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전 세계 곳곳에서 하늘 부모님께 기쁨을 돌려드리는 감동의 소식이 메아리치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간도 하늘 부모님의 사랑과 축복이 식구님 가정에 충만하시길 바라며 에이치제이 글로벌 뉴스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